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토지하는 걸포 넘버원 오토미노입니다. 해마다 모든 지자체들에서 사실 연초에 주요 사업 계획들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올해는 또 대선이 있고 뭐 하다 보니까 사실 여기 나온 지가 한 2, 3개월 됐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미처 소개를 다 못 해드려서 좀 늦었지만 지금 소개를 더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올해 고양시가 추진하는 주요 개발 사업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내용은 사실 하나하나 들어가면 되게 많아요, 내용이. 그래서 여기서는 간단히, 정말 간단히만 소개를 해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나 또 개별적으로도 사실 또 많이 있으니까 제 블로그 자료를 좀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주요 추진하는 사업들은 요런 게 있다 하는 정도로만 아는 그런 기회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양시 주요 업무 계획 이렇게 해서 고양시 뭐 10대 핵심 과제 이렇게 쭉 있는데요. 이 중에서 개발 사업 관련되는 것들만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먼저 제일 크죠. 요즘 최근에 고양 JDS 경제자유구역 개발, 요것이 제일 큽니다. 경제자유구역 당초에 지금 계획 목표로 이렇게 잡았고요. 사실은 경제자유 JDS 계획은 좀 오래돼가지고 할 때마다 구역도 바뀌고 내용도 바뀌고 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작성할 때까지만 해도 요거는 전체 통으로 계획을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하다가 지금 최근에 공람 공고가 난 거는 보면 고양 송포 가좌지구에서 요쪽, 그 다음에 장항 대화지구에서 요쪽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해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두 개 지구로 추진을 하는 걸로 현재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경제자유구역 지정을 하기 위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면적이 굉장히 커요. 9.8, 뭐 7.29 제곱킬로미터면 이제 크기 때문에 하여튼 그런다 하더라도 요것은 뭐 장기적으로는 지금 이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영향을 줄 거예요. 이미 여기 보시면은 장항 공공택지지구라든가 뭐 그다음에 킨텍스 제3전시장 뭐 이런 데 요런 데가 다 이렇게 몰려 있잖아요. 근데 진행하고 있는 일산 테크노밸리 뭐 이런 것들, 방송 영상밸리 다 포함돼서 가는 거라 여기도 향후에 더 관심 갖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당초 얘네들이 개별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하고 JDS하고 전체적으로 JDS를 말씀드려도 요건 또 개별 사업으로 또다시 뒤에서 또 말씀을 좀 드릴게요. JDS 조감도이고요. JDS가 지금 보시면은 단순하게 요것만 있느냐, 여기 보면 일산 신도시 이렇게 표시를 해놨죠. 일산 신도시 외에도 여기 지금 킨텍스가 이미 있고요. 제3전시장도 하고 있고 여기 일산 테크노밸리, 방송 영상밸리 이런 게 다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기존에 하고 있었던 거랑 또 같이 연관이 되는 그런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얘네들을 또 같이 묶어서 더 뭔가 연계하고 그런 시너지가 날 수 있게끔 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주로 이렇게 보시면은 산업용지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 여기에 많은 영향을 끼칠 것 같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걸 갈라서 이쪽하고 두 개로 나눠서 추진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큰 면적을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 아시고요. 자, 그 중에서도 이제 먼저 추진하고 있었던 일산 테크노밸리 말씀을 좀 드리면, 일산 테크노밸리는 이미 2016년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이미 상당 부분 진행이 돼서 이제 분양하고 좀 사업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2025년에 토지 공급을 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현재 테크노밸리는 현재 지금 계속 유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테크노밸리가 현재 위치가 어딘지 이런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테크노밸리에는 주로 산업용지 위주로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관련돼서 아마도 향후에 이쪽 지역을 이끌어갈 큰 대상이 될 거예요. 관련된 거는 또 블로그에 제가 또 세부적으로 있으니까 내용 좀 보시게 되겠고요. 바이오 정밀 의료 클러스터, 이것도 사실 테크노밸리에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 테크노밸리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에서 보면 중요한 건 바이오 쪽으로 해서 또 이렇게 하겠다라고 해서 이 좀 구체적으로 뭐 룩셈부르크 고양연구소라고 뭐 설치를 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많이 가고 있고요. 여기저기 지금 여러 업체들을 계속 끌어들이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좀 보시면은 위치가 지금 덕양구 막 이렇게 지금 해가지고 여기 아까 테크노밸리라며 해서 네, 꼭 정해진 자리가 아니고 바이오 정밀 의료 클러스터를 조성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지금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이런 의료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겠다라고 계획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일산 테크노밸리 안에 암 오가나이드에서 뭐 공동 연구 협약을 했다라고 하는 건데, 어차피 이제 구체적인 거는 나중에 진행이 되면서 계속 변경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정밀 의료 클러스터는 보면 병원, 대학, 연구소, 메디컬 전문, 그 다음에 국내 의료기관, 그 다음에 고양 메디컬 협력기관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엮어서 같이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라서 향후에 진행되는 상황에 따라서 아마 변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자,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이거 많이 들었는데 이건 어디예요? 용인에서 지금 사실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용인에서 하고 있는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이지만 그거하고 다르게 용인에서는 그 반도체 클러스터라면 여기서는 fabless 설계 전문 위주로 해서 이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구축을 하겠다라고 해서 용인과 어떻게 보면 경쟁 구도라고 하기보다는 서로 상호 보완되는 관계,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경제자유구역 지정이 되고 나면 더욱더 이렇게 보면 클러스터 구축에 힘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런 반도체 클러스터들이 결국은 뭐 테크노밸리니 뭐 영상밸리니 이런 데 계속 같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상호 연관되는 또 내용들이 같이 가고 있어요. 자, 킨텍스 제3 전시장, 요거는 킨텍스가 이제 1전시장, 2전시장인데 제3전시장까지 구축을 하겠다는 거고요. 뭐 위치는 뭐 잘 아시는 킨텍스에서 연결이 되는 거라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킨텍스 전시장은 지금 1전시장, 2전시장, 3전시장까지 다 하게 되면 현재 전시 면적이 17만 8천 제곱미터까지 확장이 되고, 기존에 10만 8천이기 때문에 면적이 뭐 2배까지는 아니라도 거의 2배 가까이가 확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킨텍스 제3 전시장까지 확장이 되면 전시장 면적이 굉장히 넓어진다라고 해서 향후에 고양시에 어떻게 보면 이 전시 기능이 더욱더 확대 강화 그다음에 특징이 되겠죠. 이 전시장 건립 일정을 보시게 되면 2027년 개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앞에 거하고 이거하고 조감도가 좀 틀린데 네, 시기별로 좀 다를 거예요. 요거는 현재 지금 제3전시장 내 사이트 안에 있는 거 제가 해놨고요. 그래서 뭐 시기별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구나 하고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 결국은 제3시장 건립을 하게 되면 결국은 마이스 산업이 더욱더 아마 중심적으로 많이 자리를 잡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경기 북부에서 당연히 고양시의 위치가 상당히 강화되겠죠. 특히나 여기에 JDS 들어오고 했을 때 이 지역에 어떻게 보면 핵심 거점 중에 하나로 또 킨텍스 전시장들이 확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양 방송 영상밸리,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산 테크노밸리, 그 다음에 고양 방송 영상밸리 다 합쳐서 결국은 또 JDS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거는 기존에 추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고양 방송 영상밸리는 또 계속 그냥 그대로 사업은 진행하면서 전체적인 틀은 JDS 틀 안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사업이 될 거예요. 이미 이것도 2019년부터 추진하고 있었고요. 사업이 거의 다 마무리 돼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이것도 조만간 마무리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여기 고양 방송 영상밸리에 2026년 6월에 부지공사가 준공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외형적으로 마무리가 돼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양 방송 영상밸리를 보시게 되면 대부분 방송에 대한 것들이 있고요. 주변에 이미 다 사실 보면 개발이 다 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되면 자연스럽게 그냥 도시 한 조직으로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대곡 역세권 지식융합단지는 이전에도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고요. 현재 지금 지식융합단지에서 상반기 중에 지구지정 지정을 해서 행정절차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 지구 지정이 되면 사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한 60만 평 규모로, 뭐 당초에는 사실은 여기 근처에 지금 구역계가 좀 사실 뭐 달라졌게 여기 뭐 주변까지 갔다가 지금 사실은 여기 경의중앙선 위쪽으로만 지금 가고 있어서 구역계가 좀 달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대곡 역세권 지식융합단지가 들어서게 되면 여기에 또 주거와 또 상당한 지식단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족 기능이 확실히 개선될 거고, 결국 여기 지금 전체적으로 다 보시면 일산 신도시를 기준으로 해서 공양 장항 JDS가 들어오고 여기 지금 대곡 역세권 지식융합단지 들어오고 하게 되면 이쪽 지역에 굉장히 큰 변화들은 당연하게 발생하겠죠. 마지막으로 행주나루 선착장 말씀을 좀 드릴게요. 행주나루 선착장은 일단은 행주나루 선착장을 먼저 하는 1단계 사업하고 그 이후에 주변에 있는 계류장과 부대시설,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만드는 사업으로 추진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뭐 여기에 행주나루 선착장에 1단계를 먼저 해서 사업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지금 시의회에서는 동의안을 상정을 하겠다라고까지 여기는 이제 이거 연초의 계획이니까 했는데 실제로는 부결이 됐어요. 아무래도 이제 의회하고 좀 더 많은 대화가 필요한 것 같고요. 근데 뭐 장기적으로는 어차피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아마 진행이 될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인해서 한강 이용성이라든가 친수공간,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이 더 앞으로도 확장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것들은 제가 이제 블로그나 이런 데 또 내용들이 더 있으니까 좀 참조를 해 주시고요. 오늘은 그냥 전체적으로 아, 이러이러한 사업들이 고양시에서 진행이 되고 있다 하는 정도로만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렸고, 내용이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